할렐루야, 주님을 찬양합니다. 오늘 주신 하나님의 말씀 빌립보서 이 장 십칠 절 십팔 절 말씀입니다. 만일 너희 믿음의 제물과 섬김 위에 내가 나를 전제로 드릴지라도 나는 기뻐하고 너희 무리와 함께 기뻐하리니 이와 같이 너희도 기뻐하고 나와 함께 기뻐하라. 희생적인 섬김과 순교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눕니다. 어, 십이 절부터 시작되는 말씀이 이제 이 십팔 절 오늘 이 본문에서 이제 한 단락이 이제 마무리가 되는데요. 아, 그 전에 먼저 사도 바울이 겸손이라는 표현을 이제 해서 겸손의 교훈을 가지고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본질상 동등됨을 취하지 않고 종의 형체로 사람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셔서 죽기까지 복종하셨습니다 하는 교훈의 말씀을 주시죠. 그 말씀에 이제 이어서 두렵고 떨리면 두렵고 떨림을 가지고 구원을 이루라. 이 구원이라는 것은 성화라 그랬죠. 거룩한 삶을 이루는. 자, 거룩한 삶을 이루는 하나님의 자녀들을 가리켜 흠없는 자녀들이다, 이런 표현을 썼어요. 흠없는 자녀들. 자, 이 흠없는 자녀들은 믿지 않는 불신자들 가운데서 빛을 나타낸다. 그래서 생명의 말씀을 밝혀라, 그런 표현을 썼죠. 자, 이렇게 생명의 말씀을 밝혀 빛으로, 이 세상 가운데 예수님이 빛으로 오신 것처럼 빛으로 살아갈 때 사도 바울이 헌신하고 수고한 그 노력이 헛되지 않으므로 마지막 그리스도의 날이 됐을 때 자랑으로 삼을 수 있겠다, 그런 표현을 했어요. 그리고 이제 이 십칠 절에 만일 아, 너희 믿음의 전제와 섬김 위에라는 표현을 썼는데, 너희는 이제 빌립보 성도들이 되겠습니다만, 자, 여러분들이 믿음으로 드리는, 여기 이제 제물이라는 표현인데, 이 제물은 희생 제물을 가리키죠. 하나님 앞에 제물을 드리는데 믿음 없이 드리는 제물이 무슨 소용이 있겠어요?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드리는 이 제물은 이제 믿음 안에서 드리는 건데, 여기 아, 제물과 섬김, 자, 이 제물과 섬김, 이, 이것이 지금 두 가지가 따로 떨어져 있는 것 같은, 두 가지를 이렇게 연결한 것 같지만 이 두 가지가 연결되어 있는데, 그게 뭐냐면 여기 지금 이 제물이라는 것은 희생을 의미하는 거예요. 희생.
그 희생이 뭐냐면 섬김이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이제 여기 어, 과라고 하는 아, 접속사를 붙였는데 이게 이제 동의 접속사라서 앞에 거하고 뒤에 동일하다 이제 그런 의미예요. 자, 그러니까 이 믿음의 제물과 섬김을 풀어서 얘기한다면, 자, 여러분들이 믿음 안에서 행하는 희생적인 섬김이라고 표현할 수가 있어요. 희생적인 섬김. 그 위에 사도 바울이 지금 말합니다. 내 자신이 나를 전제로 드릴지라도, 이런 표현을 썼어요. 전제라는 것은 뭐냐면 제물 있죠. 구약시대 하나님 앞에 제물을 드린 그 제물, 그 제물에다가 포도주를 붓는 행위를 가지고 전제라고 얘기했어요. 전제. 그러니까 이 포도주를 제물에 붓는다가 지금 이 사도 바울이 전제를 드릴지라도 이 말하고 무슨 이제 뜻이냐면, 사도 바울이 자신이 제물이 되겠다는 거예요. 음? 자신이 희생을 통해서 제물이 되겠다는 그런 의미를 여기 전제라고 하는 이 제사, 제사의 방법을 지금 언급하고 있는 거예요. 자, 빌립보 성도들, 교우들이 하나님 앞에 섬김을 행하는 데 있어서 그들이 희생적으로 그냥 힘이 남아 돌아서 그냥 잠깐 잠깐 그런 헌신이 아니라 정말 죽을 것 같은 그런 희생적인 각오와 마음과 자세를 가지고 하나님을 섬기는 그 섬김에 대해서 사도 바울이 여러분들이 그렇게 수고하고 헌신하는 그 섬김에 나는 내 목숨을 바쳐서 드리겠습니다. 이런 표현을 쓰고 있는 거예요. 음? 전제로 드릴지라도 나는 기뻐하고 또 너희 무리와 함께 기뻐하리니 이와 같이 너희도 기뻐하고 나와 함께 기뻐하라. 자, 지금 사도 바울이 자기가 지금 기쁘다 그랬는데 무슨 표현을 하면서 기쁘다 그럽니까? 자기가 지금 죽는 데 있어 자기 생명을 드리는 데 있어서 나는 기쁘다, 이런 표현을 쓰고 있는 거예요. 내 이 기쁨에 여러분도 함께 기쁨에 동참하십시오. 이와 같이 너희도 기뻐하고 나와 함께 기뻐하자. 좋은 일이 있어서 기뻐하는 게 아니라 우리가 호의호식하고 성공하고 부자가 돼서 기뻐하는 게 아니라 예수님께서 친히 자신의 생명을 들여 우리를 희생하신 어린 양의 피를 흘려 자신의 목숨과 우리의 목숨을 바꾸신 주님, 그 주님의 그 은혜 앞에 사도 바울이 오늘 본문에 가르치는 이 말씀에 동떨어져 있는 신앙생활이 아니라 더욱더 근접한 그런 신앙생활이 될 수 있도록 우리 주님을 위해서 나 자신을 드리는데 아까운 것이 아니라 오히려 더 드리지 못해서 그런 마음을 우리가 간직한다면 교회가 얼마나 풍성해지고 아름다워지고 은혜로워지고 거룩해지고, 그리고 또 우리의 헌신과 우리의 수고가 교회 안에만 머무는 것이 아니라 교회 밖으로, 교회 밖으로. 여기 소망의 집에 예물을 드린 가정이 있습니다만, 여러분은 이렇게 다 건강하시니까 얼마나 좋아요. 또 여러분의 자녀들, 손자, 손녀들이 다 건강하고 정상인데, 여기 소망의 집에 있는 이 환우들은 다운 증후군 있는 그런 아이들이에요. 다운 증후군. 이 아이들은 일반 정상인보다 두 배나 빨리 늙는데요. 노화가 돼서. 네. 그래서 이제 단명을 하는 거죠. 일찍, 일찍 이제. 그런데 그 원장님이 스무 살 그, 음? 중반에 처녀의 몸으로 사십여 년 동안 그 일을 똑같이 지금도 하고 있어요. 그분이 원래 이제 수녀인데 수녀의 직분을 내려놓고 이제 평, 평신도로 그 다운 증후군에 있는 자녀들만 그렇게 돌보는 일을 하고 있어요. 사십여 년 동안. 물론 시집도 안 가고 지금도 노처녀로 그렇게 육십이 넘었는데 봉사하고 있는 거예요. 앞에 다시 나를, 우리들 자신들을 돌아보면서 정말 아, 주님이 기뻐하시는 섬김이 무엇인가?
주님이 기뻐하시는 희생이 무언가? 나를 돌아보는 그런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 한 사람 한 사람들을 돌아보며 특별히 나 자신이 주님을 위한 희생적인 섬김과 또 내 목숨도 주님을 위해서 기꺼이 기쁘게 드릴 수 있는 마음을 갖고 하나님의 몸된 교회와 나라를 위해서 기꺼이 기쁨으로 드리고 섬기고 행할 수 있는 우리 모든 주의 자녀들이 되게 하옵소서. 주님의 말씀이 우리의 삶을 지배하고 이끌고 인도할 수 있도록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참된 주요 왕으로 우리를 다스려 주시고 통치하시고 역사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우리를 통해서 열매를 맺으시고자 하시는 아버지의 그 뜻이 교회를 통하여 성도들을 통하여 이 땅에 헐벗고 또 장애를 입고 가난하고 상처 입은 영혼들을 돌보고 회복시키는 희생적인 섬김과 봉사를 우리 모두가 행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그 열매로 영광 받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믿음으로 이끌어 주시고 말씀으로 인도해 주시고 항상 기쁘고 감사하고 또 주님께 영광 돌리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옵소서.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